민생이나 협치보다 민주주의 회복이 우선입니다. 저는 시민언론 민들레 상임고문 강기석입니다. 어떤 나쁜 일이 발생했을 때 초기에 잘 대처해서 더 이상 문제가 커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아예 처음부터 그런 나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보다는 못합니다. 나쁜 일이 발생하리라는 것도 모르고 발생하면 허둥대다 시기를 놓치고 드디어는 손을 놓아버리는 아주 한심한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경우들을 나라 다스리는 왕에 대입해보면 내우 외환을 미리 대처하거나 벌어진 사태를 슬기롭게 해결하는 현군, 자신이 일을 저질러 놓고도 그 결과로 어떤 나쁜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암군, 사태 파악을 못하고 허둥대기만 하는 혼군, 화를 내며 책임을 주변이나 아래로 떠넘기는 폭군이 있을 법합니다. 조선 역사를 보면 현군은 다섯 손가락으로 꼽아도 남을 만큼 적었고 대신 암군과 폭군이 득실거린 바람에 한 번도 국운을 제대로 펴보지 못한 채 신압으로 망해갔던 것입니다. 다행히 해방과 함께 채택된 민주주의 덕분에 적어도 한반도 남쪽에 살고 있는 한민족의 절반은 더 이상 왕조시대의 폭군과 암군의 횡포를 겪지 않게 됐습니다. 물론 우리 역사 속에서 우리 스스로 피를 흘려가며 쟁취한 민주주의가 아니어서 폭군 못지않은 독재자들이 등장하기도 했지만 그들도 왕처럼 죽을 때까지 권좌에 있지는 못했습니다. 민주주의를 이루는 여러 제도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으로 중요한 제도가 선거라는 것을 이번 사일공 총선에서 다시 한번 절감했습니다. 막강한 검찰 권력을 등에 업고 오른손에는 거부권, 왼손에는 시행령을 흔들어대면서 겉으로 보기에 철옹성 같았던 윤석열 정권에 균열을 내고 사정없이 흔들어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삼 년은 길다며 몸서리치는 국민들에게는 범야권 백구십이 석이라는 압도적 결과마저 불만족스러웠지만 불과 며칠 만에 급전직하한 국정지지도 여론조사 결과와 함께 대통령실과 여당을 갈팡질팡 아노미 상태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내각과 대통령실, 여당 지휘부 등을 대대적으로 개편하겠다고 허둥지둥 나섰지만 열흘 넘어 총리와 비서실장 후보를 찾지 못해 쩔쩔매는 모습이 안쓰러울 지경입니다. 이런저런 사람들이 하마평에 오르고는 있지만 다 그 밥에 그 나물입니다. 원래 보수 쪽에 제대로 된 인물을 찾기 어렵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지금까지 윤 대통령의 국정 운영 방식을 보면 도대체 누가 선뜻 내가 총리를 맡아 국정 난맥을 바로잡겠소, 내가 비서실장을 맡아 대통령을 충심으로 보좌하겠소 나서겠는가 고개를 저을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 그런 막중한 역할을 맡는다 한들 혼자서 오십구 분을 떠들어댄다는 대통령 앞에서 소신 있게 할 말을 하면서 내각과 대통령 비서실을 제대로 이끌어갈 수 있겠느냐는 말씀입니다. 더구나 지금은 브이 원이니 브이 투니 용산 세 간신이니 네 간신이니 대통령실의 명령계통이 송두리째 무너진 양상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난국에 빠진 윤 정권을 구해내겠다는 결기와 능력을 가진 인물보다는 제밥에 더 관심이 있는 B급, C급 인사들이나 침을 흘리고 있을 것입니다. 순식간에 민심의 홍수 속에 빠져 허우적거리던 윤 대통령이 결국 죽어도 하기 싫어했던 이재명 민주당 대표와의 영수회담까지 제안하고 나섰습니다. 그러나 너무 늦었습니다. 윤석열 차가 궤도를 이탈해 잘못된 길로 질주한 지 너무 오래됐고 지금은 도저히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망가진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이채양명주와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대장동 오십억 클럽 특검법과 이태원 참사 특별법에 대한 거부권 행사가 윤석열 차 궤도 이탈과 폭주의 명백한 증거들입니다. 곧 본격적으로 제기될 채상병 사건 수사 외압에 대한 특검법 역시 그러합니다.
사람들은 영수회담이 열릴 경우 민생을 최우선 의제에 올려줄 것을 기대하고 있고 또 마땅히 그래야 하지만 윤 대통령이 진심으로 민생을 염두에 두고 영수회담을 제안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런 기대야말로 연목구어이며 삼척동자가 웃을 농담일 것입니다. 지금 윤 대통령에게는 민생이 문제가 아니라 이재명 대표가 자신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 줄 수 있을지, 적어도 영수회담의 위기 탈출의 방법을 궁리할 시간을 벌어줄 수 있을지, 온통 그것만이 절실할 것입니다. 반면 이재명 대표는 영수회담 기회를 이용해 민생을 챙기는 야당 지도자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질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이번 영수회담이 끝내 열리지 못하거나 열리더라도 아무 성과 없이 끝날 것이라고 예상하는 이유는 바로 그 지점, 윤 대통령과 이 대표의 처지가 너무나 확연하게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은 이 대표가 받아들이지 못할 요구를 할 것이며 이 대표는 윤 대통령이 받아들여야 마땅하지만 지금까지 늘 그래왔던 것처럼 받아들이기를 거부할 요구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주 낮은 수준에서 총리 인준 등 내각 구성에 협조를 요청한다 한들 앞으로 국정 운영을 어떤 식으로 확 바꾸겠다는 약속과 함께 그에 걸맞은 인물을 내세우든가 추천을 부탁하든가 해야 하는데 윤 대통령이 지금까지 보여온 행태를 보면 티끌만큼이라도 그 가능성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특검법과 특별법은 더욱 그러합니다. 윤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특별법이나 특검법 어느 하나 민주당이 마음대로 양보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반면 이런 특검법들은 여차하면 바로 정권 붕괴로 이어질 폭발성을 내재한 사안들입니다. 범야권이 일치 단결해 추진하고자 하는 채상병 사건 수사 외압 특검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반면 윤 대통령에게는 그 대가로 줄만한 것이 없습니다. 이렇듯 앞뒤가 꽉 막힌 상황에서 영수회담을 제안한 것 자체가 어떻게든 이 난국을 잠시라도 모면해보고자 하는 꼼수로 비치는 이유입니다.
요즘 들어 부쩍 민생이 우선이다, 협치를 해야 한다, 국회 독재를 막아야 한다는 소리들이 요란합니다. 그런데 이런 소리들이 모두 야당, 즉 민주당을 상대로 나온다는 것이 해괴합니다. 취임 이래 줄곧 야당과의 협치는커녕 거부권과 시행령을 앞세워 국회를 무시하며 검찰 독재를 해온 장본인이 윤석열 대통령이고, 부자 감세에 목을 매달며 속수무책 민생을 내팽개친 것도 윤 정권 아닌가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게는 대파 총선이라는 말도 불편하게 들립니다. 물가고에 뿔이 나 있던 시민들이 윤 대통령의 대파 한 단 팔백칠십오 원은 합리적 가격이라는 소리에 폭발해 윤 정권 심판 선거를 했다는 분석이고, 심지어 외국 언론까지도 그렇게 평가합니다. 그러나 제 생각은 다릅니다. 대파 논란은 윤 정권의 무능과 무책임이 빚어낸 여러 실정들의 한 상징일 뿐, 심판을 벼르는 민심은 훨씬 더 깊고 광범위하게 형성되어 있었다고 봅니다. 이채양명주가 그렇고 경제폭망, 망국 외교, 검찰과 측근들의 인사 독식 등이 그렇고 입틀막까지 꾹꾹 한 덩어리로 농축된 끝에 폭발한 것입니다. 이 모두가 견제받지 않는 혹은 견제받지 않으려는 권력 욕구로부터 비롯된 것이며, 따라서 우리나라 민주주의의 퇴행과 관련된 것이며, 이것이 민심의 인계철선을 건드린 것이라고 봐야 합니다. 그러므로 민생은 민주주의보다 우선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된 민주주의가 제대로 된 민생을 챙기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민주주의가 밥입니다. 윤 대통령의 거부권에 막혀있는 특검법과 특별법이 우리나라 민주주의의 건강성 여부를 직접 묻는 것이라면 전국민 민생회복지원금 이십오만 원 지급이라는 민생의 한 조각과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중대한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그걸 두고 딜을 하려는 영수회담이라면 애초부터 성립 가능하지 않은 것입니다. 성경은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민생, 협치, 평화, 민주주의, 그 중에 제일은 민주주의 회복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